예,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방금 소개받은 저는 블랙보드 한국총판 SJK 솔루션의 유혜진입니다. 예, 오늘 제목을 제가 Beyond LMS라고 정해봤는데요. 그 블랙보드의 현재와 또 앞으로 가까운 미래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런 education technology를 그러니까 리딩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소개로서 많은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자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건 이제는 더 이상 LMS가 아니다. 학교에서도 어떤 교수학습 지원 시스템으로서 그런 LMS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 학교의 다양한 그런 뭐 교육의 그런 니즈들을 다 아우르는 그런 어떤 그 통합된 그런 단일 플랫폼으로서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요. 현재의 모습, 가장 최근에 몇 가지 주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뭐 지금 이제 뭐 어떤 기능 중심의 설명은 좀 지양해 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어떤 좀 특정 부분을 보여드리면서 그게 우리의 어떤 교육에 갖는, 교육 기술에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가까운 미래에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 트렌드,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거둔 성공 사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제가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대에 오면 항상 좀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예, 제가 모교가 이대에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얼떨결에 제가 천윤필 팀장님께 그 초청을 받아서 블랙보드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예, 그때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계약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제가 굉장히 목표 지향적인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냥 하고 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잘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아, 여기 그 교육공학과 학생들도 와 계시는데 아마 블랙보드는 한 번쯤 다 들으셨을 것 같아요. 예, 저희가 97년도에 그 미국의 워싱턴 DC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이게 어떤 상업적인 소프트웨어이긴 하지만 지금 계속 10여 년이 지나면서 어떤 지금 흐름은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블랙보드 본사의 그런 어떤 방향은요, 상당히 그 오픈 그 테크놀로지를 오픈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저희가 항상 예, 그 e-learning, 그러니까 LMS 쪽에 뭐 웹시티라든지 뭐 엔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계속해서 인수 합병을 해오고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그 무들룸이나 넷스팟은 그 무들 오픈 소스 중에서 그 굉장히 큰 그런 서비스 그 전문 업체인데요. 예, 블랙보드로 다 인수가 됐고요.
그리고 사카이도 아마 아실 거예요. 그 오픈소스의 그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일명 뭐 처크 교수라고 그렇게 부르거든요. 예, 저희 국내에도 많이 이렇게 초청이 되시고 있는 분인데, 예, 그분도 이제 영입이 되셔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블랙보드에 나아가는 방향이, 예, 이런 모든 오픈 소스를 아우르는, 예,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 예, 오픈되고 공유하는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분이 저희 그 블랙보드 사업부가 굉장히 많은데요. 가장 핵심 사업부가 있습니다. 예, 거기에 레이 핸더슨, 그러니까 이분은 그 엔젤 러닝의 대표이사였는데 지금 IMS 글로벌의 그 board member로서 그 핵심 역할을 계속 오랫동안 해오고 있으신데요. 이제 이런 것도 시사하는 점은 제가 IMS 글로벌 표준을 이렇게 그 선도해가는 그런 역할을 이렇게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한 국내에서는 이제 주로 이 Learn, 그러니까 LMS라고 보통 이제 생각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일 수 있는데요. 교수학습 지원 시스템으로서 그런 가장 핵심 시스템인데 저희가 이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 총 8개의 플랫폼 사업부로 구성이 돼 있고요. 지금 런뿐만이 아니라 요새는 뭐 Collaborate라든지 뭐 모바일, 예, 그런 쪽으로도 굉장히 관심이 있으시고요. 이 Learn 중에서도요. 예, Learn이라는 게 아까 이제 그 하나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플랫폼인데 그것도 이렇게 4개의 이런 단위 시스템으로 또 저희가 다시 이렇게 나뉩니다. 그래서 코스, 커뮤니티, 컨텐츠, outcome 이렇게 이제 4개 단위 또 모듈로 나뉘게 되는데 저희가 보통 LMS 뭐 어떤 또 Moodle에 해당되는 그 부분이 이 apple to apple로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이 이 course delivery 그 하나라고 그렇게 매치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그 현재 모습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가장 최근에 그 몇 가지 이렇게 그 혁신적으로 업그레이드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 교육계에서 뭘 원했는지 그리고 블랙보드 같은 거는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여 수렴을 해서 그 반영을 했는지 그 좋은 그 사례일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소셜 러닝 플랫폼으로 이렇게 그 뭐랄까요? 변환이라고 그럴까요? 그 획기적인 인터페이스로 이렇게 다시 모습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언어팩, 그러니까 한글 번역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음 학기부터는 이제 그 직접 학교에서 활용될 그런 모습입니다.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요, 여러분이 많이 하시죠. 요즘 이제 소셜 미디어, 소셜 러닝 해가지고 뭐 페이스북에 이제 트위터 안 하시는 분 없으실 텐데 그런 어떤 스트리밍 인터페이스를 이 블랙보드 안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그게 의미하는 바는요, 학생은 5, 6과목은 뭐 보통 듣죠. 그리고 자기 동아리나 뭐 요즘은 tutoring 굉장히 많은 그런 또 커뮤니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찾아가는 게 아니고 이 한 군데만 처음에 들어가면 다 모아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뭐 새로 올라온 과제물, 나랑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의 그런 그룹 활동, 어떤 토론글, 뭐 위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다 스트리밍 방식으로 이렇게 페이스북처럼 제공이 되고요. 그 글을 클릭하고 들어가면 그때 해당된 자기의 과목이나 그런 커뮤니티로 연결이 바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교수님이 여기에 올려놨으니까 여기 가서 봐야 되고 이렇게 빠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다 업데이트돼서 이렇게 한눈에 보여지게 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 부분도 그 UI적 측면에서 제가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촌스럽다, 좀 한국적 정서에 맞지 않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근데 이거 나오고 싹 그런 말씀이 쏙 들어갔습니다. 예. 지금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세련되어졌고요. 뭐 한 20, 30여 개 정도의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을 구비해 놓고 바로 이렇게 바꿔가면서 쓸 수 있게 그렇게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안에 그 교수법, 그 과목의 성격에 맞는 그런 다양한 교수법에 해당되는 템플릿이 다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 필요한 PBL을 하겠다, 사례 연구를 하겠다. 근데 그거를 이론적으로는 뭐 알지만 실제 이거를 구현을 하시려면 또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시거든요. 가장 best practice가 녹아든 그 템플릿이 준비돼 있고 그것을 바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또 가장 그 인기가 있는 그런 협업 활동 중에 하나가 이제 위키인데요. 지금 안동대학교에서도 뭐 단지 지금 활용률이 뭐 52%다 하는 게 뭐 공지사항이나 강의 자료 뭐 그 정도 올려놓고 52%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룹 활동을 실제 많이 하시고 이런 위키 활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학생들한테 동기부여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이 피드백이 바로바로 와야 되고 또 모니터링이 잘 돼서 채점하고 항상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교수님들께서 좀 편리하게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항상 모든 학습 활동이 그 채점을 하는 부분하고 쉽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예, 이 rubric 부분도 예, 그 서 본부장님께서도 얼마 전에 저희가 그 워크샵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해서 한번 들어와 보셨는데요. 그 어떤 다면 평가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보통은 아마 이런 거를 해야 되고 어떤 형성평가나 학생의 성취도 평가를 위해서 뭐 공항 인증에서도 하라고 하지만은 굉장히 수작업이 많이 들어가고 그 평가가 쉽지 않은 부분인데, 예, 이런 것들이 인터랙티브하게 클릭하면 그 평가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합산을 해주고 그런 것들이 성적 그 어떤 전체 관리하는 센터로 이렇게 그 성적들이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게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있고요. 이 포트폴리오 부분은 최근에 대학에서 따로 뭐 이 포트폴리오라든지 뭐 티칭 포트폴리오 해서 그 포트폴리오를 위한 시스템, 또 다른 홈페이지를 계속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걸 보는데, 저희 블랙보드에서는 이게 하나의 시스템에서 코스 어떤 과목을 들으려면 코스로 가면 되고, 또 커뮤니티 활동을 하려면 블랙보드 커뮤니티로 들어가면 되고, 또 포트폴리오 하려면 그냥 블랙보드에 한번 로그인해서 자기에 관련된 것들은 이렇게 하나의 시스템에서 굉장히 편리하게 공유하면서 그렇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양한 어떤 컨텐츠 LCMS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이 아까 계속 오전에도 많이 그 얘기가 됐던 어떤 컨텐츠를 공유하는 문제, 거기에서 이제 획기적인 저희가 그런 어떤 컨텐츠 유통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 거를 내놓고 있는데요. 그걸 제가 트렌드에서 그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캘린더 이것도 이제 막 나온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좀 전에 캘린더는 굉장히 좀 그 촌티를 못 벗어났어요. 그리고 좀 불편하기도 했고 좀 불만사항이 많았던 부분인데 아주 옷을 싹 갈아입었습니다. 그래서 뭐 외관적으로도 굉장히 세련되긴 하지만 이게 굉장히 학생들한테 그런 편리함을 주는 그런 기능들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교수님께서 어떤 과목에서 마감일이 있는 과제를 낸다, 어떤 시험을 낸다 했을 때 마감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캘린더에 올라갑니다. 내가 6과목을 듣고 있으면 그 마감일 관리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 이렇게 다 올라오고요. 심지어 어떻게까지 되냐면 저 보라색 저게 2월 6일 과제물이었다. 근데 교수님이 보니까 이거 2월 8일쯤 옮겨야 되겠다. 그러면 drag and drop을 하면은 그 코스의 마감일이 이렇게 자동으로 같이 바뀝니다. 그래서 어떤 기능과 기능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그게 유기적으로 연결이 돼서 어느 한 곳에서 어떤 조치를 취하면 관련된 것에 그 영향을 끼치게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또 Beyond LMS라고 다시 한번 이제 좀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저희가 LMS 하면 기본적으로 뭐 시험이라든지 뭐 문제은행을 활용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이미 많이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또 저의 상상을 벗어나고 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시험을 학생들이 이 안에 블랙보드에서 봅니다. 그러면 그 시험 어떤 결과를 가지고 이 시험 문제를 이렇게 분석을 해주는데 이 시험이 착한 시험이냐 못된 시험도 있더라고요. 나쁜 시험도. 왜 그러냐면 그 공부 잘하는 학생, 열심히 하는 학생은 그걸 맞춰야 되는 거고, 그런 변별력이라든지 난이도 같은 그런 어떤 통계 분석을 이렇게 거꾸로 해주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교수님들이 어떤 시험 문제의 질을 향상하는데 그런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도 이제 마찬가지인데요. 학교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진짜 LMS 순수한 기능은 아니지만 그 교육기관에서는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enterprise 그 설문조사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각종 어떤 연구 리서치라든지 뭐 그 부서마다 굉장히 그 설문조사라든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리고 그 참여율을 높이는 거, 받아들이는 것도 힘든데 이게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배포를 어떤 코스 대상으로 강의 평가를 한다, 아니면 어떤 커뮤니티, 어떤 학생 그 범위로 이 설문조사를 배포를 하게 되면 그게 코스로도 나가고 커뮤니티로도 나가고 모바일로도 나가는데 그걸 학생이 설문조사를 참여할 때까지 계속 뜹니다. 그래서 안 할 수가 없게, 그래서 참여를 그런 식으로도 높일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도 있고요. 그래서 이 안에 전체적인 어떤 통계 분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전문적으로 해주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그 학교에서 필요로 했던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그 LMS 안에서 그 교수님들이나 이제 뭐 강의에 대한 간단한 컨텐츠라든지 저작을 하시는데 이 부분도 상당히 그 좀 신선한 그런 아이디어가 들어왔는데요. 저희가 이제 기존에는 이런 mashup이라고 해가지고요. 이 코스 안에서 어떤 강의 자료를 올리시거나 그 컨텐츠를 내용을 구성을 하실 때 그 본인의 자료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외부 SNS, 그러니까 유튜브라든지 뭐 슬라이드 쉐어라든지 그 MBC 뉴스 클릭 같은 것들을 이렇게 바로 여기서 검색하고 이렇게 들여옵니다. 근데 요번에 하나 좀 더 그 획기적으로 들어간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빨간 버튼 있죠. 예, 이게 녹화 버튼인데요. 유튜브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이제 글을 이렇게 뭐 작성을 하시면서 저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녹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편집기를 작성을 하실 때 어떤 글만, 어떤 이미지만, 멀티미디어만 활용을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그 음성을 직접 이렇게 녹음을 바로 할 수도 있게. 근데 이게 활용되는 사례를 보니까요. 저희는 뭐 어떤 설명을 할 때만 쓸 것 같았는데 또 굉장히 그 시험에서 학생이 시험을 본다거나 아니면 무슨 과제물을 내서 어떤 피드백을 줄 때, 그럴 때도 이걸 눌러서 아, 이 과제는 이게 문제다, 그렇게 하는 사례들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그 어느 곳에서든지 이렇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부분이고, 이거는 뭐 교수님뿐만이 아니라 학생들도 자기 어떤 토론 활동 아니면 그룹 활동 그런 거를 할 때도 이 같은 그런 편집기를 활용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어떤 온라인상에서 그 정해진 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같이 그 화상 그 회의를 한다고 그러나요? 강의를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블랙보드 Collaborate가 이제 통합이 돼 있는데요. 저희는 실제 이제 블랙보드 그 교수자 워크샵이라든지 어떤 대부분의 교육을 이 온라인상에서 많이 합니다. 굉장히 집중도도 높고 집합교육보다도 오히려 효과가 높은데 그런 면들이 사실 집합교육 지금도 이제 많이 지루하실 거예요. 이렇게 일방적으로 하다 보면 아무리 좋은 내용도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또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는 상당히 오히려 인터랙티브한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fun 요소도 많고요. 그래서 어떤 거에 대한 퀴즈, 또 어떤 거에 대한 투표, 뭐 그런 것들도 서로 참가를 하면서 결과를 바로바로 보여주는 어떤 그런 상호작용적인 그런 면이 많이 구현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상당히 그 거의 대부분의 교수님들이 가장 그 그러니까 재밌게 그렇게 교육에 참여하는 그런 그 부분 중에 하나고요. 이 부분은 이제 그 지금 컨텐츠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아마 이제 대학 교재로 뭐 맥그로힐이라든지 뭐 피어슨이라든지 많은 그런 전문 원래 그 출판사들은 이 블랙보드에서 바로 코스로 이런 어떤 시험이라든지 뭐 컨텐츠라든지 그런 것들을 바로 들여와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전에는 그 코스 카트리지 형태로 이렇게 zip 파일 형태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 그 웹 서비스를 통해서 그 LTI 기반으로 이렇게 완전히 통합이 돼 있고요. 저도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맥그로힐에 그 책을 사면 그 아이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그걸 치고 들어가면 여기 블랙보드에서 그 맥그로힐에서 제공하는 그 전문적인 시험을 봅니다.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요. 그러면 그 성적이 블랙보드의 성적관리센터에 이렇게 시험 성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이죠. 이 부분은 예, 성균관대 그 서과장님 계시면 제가 꼭 어필하고 <laughs> 싶은 그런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지금 제가 하는 거를 강의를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에코라는 가장 그 글로벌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그런 솔루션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그 전에 강조하셨던 게 이게 사용하기 편해야 된다, 단순해야 된다. 이제 그게 가장 잘 배어 있는 그런 게 아닐까 합니다. 저는 이제 아까 버튼 하나만 눌렀거든요. 제 노트북 안에 있는 조그만 파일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강의가 끝나면 이거는 녹화가 돼서 이게 바로 어떤 제가 컨버전이나 그런 게 전혀 필요 없이 아마 그 저녁쯤 되면은 저 블랙보드 코스로 또 모바일로 그렇게 배포가 될 겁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그렇게 자동으로 올라온 그런 강의 동영상을 그 블랙보드 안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laughs> 준비해온 슬라이드가 많아서 좀 바삐 현재까지 말씀드렸고요. 예, 현재는 좀 길었습니다. 예, 좀 미래는 좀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그래프예요. 그 새로운 테크놀로지를 adoption 할 때 그런 라이프 사이클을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지금 미국에서 어떤 이런 블랙보드와 같은 이런 교육기술 플랫폼은 이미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성숙기를 지났다고 합니다. 이미 기술적으로나 아주 완성도에 달했고, 그다음에 어떤 실제 그런 교육 효과면에서도 이미 검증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를 보면서 하나의 시사점으로서는 저희가 맨날 요즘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개발할 것인가 아니면 살 것인가. 근데 더 나아가서 요새는 렌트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보드가 그 어떤 연간 사용료 개념으로 이런 것들을 진짜 한 수조 원 들였다고 해요. 지난 10여 년 동안 연구 개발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연 단위로 사용료 개념으로 렌트해서 부담 없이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정책이 블랙보드의 또 그 사용료 정책이고요. 예, 이게 아까 네.
의사님 죄송한데 20분이 이제 제한된 시간.
네네. 예, 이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아까 그 학생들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뭐 첨단의 시스템이 들어오고 뭐 장비들이 들어오고 하는데 그게 학생으로서 진짜 스마트하게 어디서 느낄 것인가. 네, 저는 블랙보드를 그 이제 여러 그 국내에서 직접 이렇게 활용을 통해서 제 체험한 바로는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빡세고 할 것도 많고 이거 안 되겠다. 한데 그 코스가 가장 많이 빨리 그렇게 수강 마감이 되는 그런 과목 중에 하나였거든요. 블랙보드로 운영하는 코스였는데 학생은 힘들어도 해요. 그게 가치가 있는 것이라면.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쉽고 편의성이고 그런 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 이게 학생들이 어렵게 그 많은 학습 성차를 블로그에 써가면서 위키 활동, 그룹 활동에 하면서 어떤 그런 스스로의 어떤 가치라든지 그런 만족도를 느꼈을 때 학생들은 스마트한 그런 기분을 느끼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제가 남은 거는 많은데요. 일단 시간 때문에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